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남원역에 와 있습니다. 오늘 김제로 여행을 가보려고 해요. 제 대학교 때부터 되게 친했던 친구가 김제에서 지금 공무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유튜브 구독자 500명 넘으면 김제도 한번 찍으러 와라, 여행 시켜주겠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나야 좋지 하고 이제 500명이 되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가 진짜 500명이 넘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진짜로 김제를 가려고 합니다. 제 본가가 남원이어가지고 남원에서 어제 하루 자고 김제까지 가는데 직통열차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남원에서 익산에 갔다가 익산에서 김제로 가는 기차를 또 갈아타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친구가 아무래도 거기서 일하고 또 살고 있다 보니까 찐 김제인? 사실 김제인 아니고 다른 지역의 사람이긴 한데 어쨌든 거기서 계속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맛집도 많이 알 거고 또 거기 공무원이기 때문에 좀 김제를 이렇게 잘 알려줄 수 있지 않을까 되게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가볼게요. 익산에 도착했고 이제 다시 김제 가는 기차를 타야 됩니다. 지금 익산역이고 제가 50분 기차여가지고 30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서 여기 앉아서 기다리다 가려고 합니다. 익산까지 오는데 옆자리 수녀님께서 커피를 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커피를 먹으면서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기다려볼게요. 여기 생각보다 잘 돼 있어서 대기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뭐야, 나 잘 놀러 온 거 맞지? 오늘의 가이드. <laughs> 그래도 진짜 예쁘게 나와.
아, 잠깐만.
오늘의 가이드입니다. 저희는 파스타를 먹으러 갈 거고요. 이름이 뭐지?
레어하우스.
레어하우스. 여기에 파스타집 있는 거 맞냐고 <laughs> 물어봤는데 있다고 하고요.
아, 있다고?
사장님이 진짜 예쁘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가서 얼마나 예쁜지 보려고요.
진짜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제일 예뻐요.
진짜? 근데 제가 아는 사람들이 제일 예쁜 애는 얘거든요?
야, 그런 소리 하지 마.
<laughs> 근데 진짜로 <laughs> 김제 있기 너무 아까운 인재라고요.
이거 비방용이야.
<laughs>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걸려?
이제 거의 나왔어. 우리 다 좁아가지고.
아, 그래? <laughs> 거의 다 왔대요, 벌써. 소름이다. 거의 다 왔다니.
방금 탔는데.
오케이.
안녕하세요.
가봅시다.
어디이시죠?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오, 예쁘다. 오, 진짜 예쁘다. 감사합니다. 뭐가 맛있어, 여기는?
여기? 다 맛있어.
진짜?
응. 내가 제일 맛있었던 건 이거였고.
리조또?
응. 버섯크림 리조또 맛있고. 다 맛있는데?
그래?
그냥 먹고 싶.
오늘 쉬는 날이야?
네. 오늘 쉬는 날.
오늘은 숙직 아니 뭐야 그거 안 해? 당직 안
진짜 내가 저 사람들은
삼겹살 파스타랑 버섯크림 리조또.
버섯크림 리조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밥을 다 먹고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김제에서 <laughs> 파스타를 먹고 싶다? 그러면 레어하우스.
레어하우스.
그리고 데이트를 하고 싶다? 그러면 레어하우스.
레어하우스.
네, 그리고 지금 다음은 오늘은이라는 유튜버 분이 하시는 책방에 가보려고 하거든요. 여기서 한 20분 정도 차로? 20분 정도 걸린다고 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분이 제가 알기로는 PD님으로 아는데 귀농하셔가지고 책방이랑 같이 이렇게 운영하신다고 들어서 다 김제 간다고 하니까 거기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제 친구들이. 그래서 가보려고.
아, 귀농을 하셨어? <laughs> 남원 사람에게 듣는 김제 사람 소개.
아니, 김제 사람들이 좀 김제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에이, 좀 이따
김제 사람 안 하고 싶어가지고.
60살까지 김제에 사셔야 된다고.
<laughs> 아, 싫어요.
에이. 옮길 순 있어?
옮길 순 있는데 뭐 시험을 다시 본다거나 아니면 교류를 해야 되는데 누가 김제를 오려고 하겠어.
와, 김제 벽골제에서 이제 손님들 오면 오시는구나.
이거
방도 내줘?
방을 왜 내줘?
아, <laughs> 오케이. 일단 가볼게요. 책방이 꽤,
아니 내가 찾아봤을 때 아, 여기가 맞아 하는 대로 들어가면 있다고 했거든?
피디님 되게 깊게 들어오셨네. 근데 이뻐, 진짜.
우와, 이거 뭐야?
뭐야? 아, 모내기 물 대놓은 거 아니야?
어디야? 아, 여긴가? 여기 약간
하얀색?
어디야?
피디님.
어디세요?
내비는 지금 도착했다던데?
도착했다는데. 여기 예쁘게 생긴 데가.
어디가 예뻐?
여기, 여기. 빨간
아.
어디가 예쁘니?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근데 주차를 어디다 하냐?
뭐야, 책밭.
우와, 기다려봐요.
내가 널 데리고 왔어. <laughs> 저기요.
감사해요.
와, 이쁘다.
주차할 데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 여기, 여기. 너무 예쁜데? 우와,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새벽배를 봐야 된다니까 지금.
신발을 벗고 가야 한다고 합니다. 그냥 여기다가 벗으면 되는 건가? 또 양말 벗겨졌는데? 헉, 우와.
아이고. 여기 좀 방이에요, 여기.
그 유튜브에서 나오는 다 막 스스로 리모델링하고 이런 게 여기였나 봐. 여기가 폐가인가? 그래가지고 폐가 사가지고 다 처음부터
근데 이분이 김제 약간 살리려고 오늘은 무슨 와인샵? 이런 데도 있던데 찾아보다 보면.
너무 좋으신가 보다.
응, 김제 살리기 하고 있는.
<laughs> 지금 뼛소리 난 거야?
나이가 나이인지라.
<laughs> 너무 예뻤는데 우두둑 소리가.
왜요?
아, 네?
네? 왜요?
아니, 우두둑 소리가 나가지고 뼈에서.
소리가 지금 소리 너무 그치, 맞아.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
여기 밑에 얘도.
귀엽다. 사람들 많이 알고 찾아온다.
응.
직접 찍으신 건가? 없어요?
실패.
이거에다가 편지 써주면 당황하실 것 같은데. 안에도.
아, 뭐 하나 쓰실?
쓸까?
이게 뭐야?
<laughs> 잠깐만. 잘 지내겠지? 나인지 알아볼 수 있을까?
욕심인가?
아는데 기대하게 돼.
어머나.
너무 좋더라 오늘은. 미래 남친에게 하나씩 쓰기.
미래 남친? 펜이 안 나오네.
<laughs> 야,
쓸 수가 없네.
쓸 수가 없네. 다행히도 난 잘
할 말이 없어.
그래, 나 할 말 많은데. 네가 지금 어디에 살고 있을까? <laughs> 인사했지? 인사했어?
어, 안녕했어.
어, 안녕부터 해, 일단. 안녕? 내 미래 남친 땡땡아. 너 지금 어디 있니? 너무 궁금하다. <laughs> 우리가 언젠가 만나게 된다면 이 책방에 꼭 오자. 여기 되게 좋다. 내가 잘해줄 테니까 빨리 만나자. 좀 나타나줘. 안 태어난 거 아니지? <laughs> 30살 연하는 좀 곤란해. 곧 보자. 너 왜 이렇게 예뻐?
안녕. 행복하니? 난 행복해. 너랑 함께여서.
아, 지금 사귀는 컨셉이야?
나중에,
오케이.
나중엔 같이 와서 같은 공간에서 서로에게 편지 써주자. 앞으로도 예쁘게 행복하자.
와, 우리 너무 슬프다.
안녕.
우리 다음에 4명이서 나올게요. 붙여줘. 글 써줘, 희원아. 어디로 가게 될지 모르지만 이번엔 너가 너무 갈게. <laughs> 너 진짜 꼭 와야 된다.
아, 당연하지.
수연이의 출근길입니다. 저기 사무실? 벽골제 아리랑 사업소 사무실 다니시나 봐요.
맞습니다. 아무나 못 들어가요.
와.
도시 벽골제.
여기는 뭐야? 왼쪽에? 아니, 여기 앞에 밭이야?
아, 여기 나중에 막 축제 기간에 벼 심어놓고 꽃 같은 거 심어놓고.
어. 아, 여기가 사무실? 안에 꽤 큰데?
산책하기 좋아.
쌍용.
뜨거 이번에 용의 해잖아.
어.
그래가지고 기자들이랑 막 사진 작가? 그 사람들 많이 왔었어.
아.
저거 여기 차를 잠깐 대고.
여기 가면은 미술관 있거든?
어.
미술관은 지금 뭐 전시하고 있는 거 있어가지고.
아, 아, 진짜? 가보자. 꽤 크다, 근데 진짜.
응, 여기 진짜 점심 먹고 산책하면 좋긴 해.
어.
산책하기 좋아.
계속 점심 먹고 산책하면 좋대. <laughs> 아니,
그거밖에 할 말이 없어. <laughs> 여기, 여기.
지금 첫 번째 얘기하거든요. 점심 먹고 산책하면 되게 좋다고. 쌍용이 왜 유명해? 벽골제?
쌍용?
어.
옛날 뭐 전설이 있어. 쌍용에 대한. 둘이 막 싸우다가 진짜야.
어. <laughs> 말해봐.
<laughs> 아, 좀 나 못 믿겠지?
아, 어, 살짝.
<laughs> 지금 사실 지어내야 되거든?
어, 지금 싸우고 있어가지고, 싸우다가.
<laughs> 어, 싸우다가 거기까지야. <laughs> 내가 아는 건 거기까지.
아니, 어, 싸웠구나.
<laughs> 싸웠는데 아직 싸우는 중인가 봐.
오케이. 오케이. 직무유기 아니에요? 이거 설명하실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나상복 선생님 존경하는 마음으로.
나상 벽이에요.
나상복 목이에요.
나상 목이야? 아, 벽천.
<laughs> 경전 나상복.
벽천. 합쳐버렸네요. 싸우는 중이야?
근데 이거 약간 멀리서 봐야 돼.
아, 그래? 지금 저는 김제 벽골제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용의 해인 만큼 이 두 용이 정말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 유래를 설명해달라고 했는데 그냥 둘이 싸우고 있는 정도밖에 지금 정보를 얻지 못해가지고.
<laughs> 네. 싸우고 있고요. 이거 밤에 오면 파란색, 빨간색 해서 불빛이 들어와.
어. 아, 뭐가 터져?
어.
어. 호리즌 지평선 축제가 또 유명하잖아요, 김제가. 또 영어로 써놓으니까 좀 느낌 있네요. 우와, 좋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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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우와, 야, 예쁘다.
우와, 야, 너무 예쁜데? 소품샵도 있다.
음.
여기 홈카페고, 여기가 하늘카페. 어떻게 올라가지?
여기 계단이 있긴 하고.
가보자. 어, 추워. 아, 진짜로? <laughs> 야, 이거 맞아? 야, 이뻐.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해.
우와. 아, 날 좋으면 여기서 커피 마시면서 있어도 되겠네.
여기 고양이들이 많네.
야, 왜 이렇게 이뻐?
야, 고양이 진짜 많다. 진짜 너무 예뻐요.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 아쉽긴 한데 진짜 너무 예쁘고 약간 동화 속에 온 것 같은 느낌. 너무 두 자리 있어? 나쁘지 않은데? 여기 앉아있다가 뭐 빠져도 되고.
차 라떼 다 따뜻하게요.
자리가 없어. 2층엔 없어. 자리 있어?
여기라도 자리 앉아야 될 것 같아.
자리 있어? 여기도 앉는 데가 있어?
있는데 자리가 없어.
아, 뭐 먹을까?
아, 진짜 오래 계셨네요. 네네네네. 오늘 기념사진도 그래서 바뀌는 거예요?
나는 라떼 따뜻한 거. 응.
여기 숙소 관리하고 있으니까. <laughs> 일반 개인적으로 그냥 우리 가족이 살았던 집인데 유명해진 거예요.
아, 아.
방송 다큐에 무려 60 몇 번 해가지고. <laughs> 네네, 인간극장 오부장 해가지고.
60 몇 번 나왔어요?
정승환 가수도 뮤비 찍고요.
우와.
아, 진짜요?
여기 친구 그 오랜 시간 한번 들어가 보시면 예쁜 영상. 이 이제 결혼하신 분들 웨딩 그런 촬영 장소로도 대여해주고요.
어, 웨딩 촬영 너무 괜찮겠다.
웨딩하면 작년 5월 달에 우리 둘째 딸 여기서 결혼식 했어요.
남자친구 없어. 아,
네, 인스타 들어가면 영상이랑 다 올라가 있거든요.
남자친구만 있으면 되겠다. <laughs> 아, 저희 같아요.
맛있어?
좀 연하긴 한데. 너도 해보라니까?
<laughs> 나는 여기 딱 카메라 켜져 있잖아.
응.
얼어.
아, 그래? 나도 그러긴 한데.
아, 넌 되게 자연스럽게 잘하는 것 같아.
진짜? 좀 많이 적응됐어. 너는 어디서 맨날 카페 가? 하루에 한 번씩 커피 마시지? 커피 잘 안 마셔?
나 잘 안 가.
음,
그냥 친구들 만날 때만 가긴 하는데, 카페를 막 예쁜 데를 찾아다니고 이러진 않아.
음, 그냥 사무실 커피?
응.
돈은 진짜 아끼겠다. 내가 가계부 이렇게 보니까 나는 카페에 진짜 돈 많이 쓰더라.
그러니까 너 카페를 좋아하잖아. 막 예쁜 데.
응. 근데 나는 술을 막 엄청 많이 마시진 않으니까 그냥 여기에 쓰자 하고 술 진짜 많이 안 마시는 것 같아.
옛날에는 막 인간관계?
응.
이런 거 그냥 누가 놀자고 하면 어, 좋아 하고 다 놀고 그랬거든. 근데 요즘에는 좀 그런 게 시간이 아깝더라고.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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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질문. 김제 산지 몇 년 차 되셨죠?
김제? 김제 산지?
나는 근데 어렸을 때 계속 살았어. 살고, 중학교까지 김제 나오고, 고등학교부터 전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온 거야.
아, 음,
김제에서 산 거는 지금 3년 차. 21, 22, 23, 24, 3년 차.
음. 그러면은 김제 살아서 좋은 점?
벽골제 산책.
벽골제, 아, 벽골제 산책스.
아, 진짜 근데 좋은 점이 나는 너가 알다시피 되게 막 진짜 노는 거 좋아하고.
어, 음. 그치, 에너지가 있지.
어, 근데 그걸 어디다 쓸 데가 없어, 여기는.
음, 진짜 짠해봐.
그러네.
좋은 점. 산책 말고.
김제 살면 좋은 점.
음식 맛있지 않아? 아닌가?
음식은 뭐 전주도 맛있어가지고. 아, 나 김제.
딱히 메리트는 없다.
음.
음.
집값도 전주랑 비슷해. 별로 안 싸. 아, 근데 그건 있다. 결혼하면은 1,000만 원 지원해줘. 신혼부부.
결혼하면 1,000만 원?
응.
그거 근데 다른 시에도 할걸?
근데 다른 집 하는데 다른 데는 전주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 되게 적어, 금액이.
맞아. 대구도 없다 그랬어.
어, 근데 김제는 1,000만 원, 둘 다 김제시 거주면, 어.
음, 면. 음, 그건 좋네.
응. 인구가 없으니까.
여기가 인구가 얼마나 되는지 알아? 한 7만?
김제시.
6만?
아니, 그거보다 많아.
7만? 8만? 10만? 남원이 10만이 안 돼. 남원이 8만이 안 될걸?
김제. 8만이네? 다시 물어봐줘, 다시 물어봐.
제가 오늘 좀 투어를 시켜주시는 것 같거든요.
김제시 인구는 8만이,
아, <laughs> 김제시 인구는 8만.
8만 천.
남원이랑 비슷하네. 그러면. 인구가 막 없는 건 아니네.
근데 여기는 없잖아. 그 직장, 일자리가 없으니까.
일자리가 없어서 맞아.
그 청년 농부들 많고, 응.
있어? 음.
청년 농부들 지원해주는 것도 많고.
근데 나는 이런 카페 같은 거 하면은 괜찮을 것 같기는 해.
음,
나는 서울, 남원에 있다가 서울에 살잖아.
음.
근데 진짜 하루에도 마음이 계속 왔다 갔다 그래.
아, 진짜?
내려가고 싶다? 아니, 그래도 서울이 좋다. 내려가고 싶다? 서울이 좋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골의 맛을 알아서.
맞아.
근데 너 서울 살 때는 어땠는데?
난 서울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응.
서울에 그래도 꽤 살았지?
서울 한 2년, 2년 정도?
2년?
근데 나 진짜, 맞아.
한참, 한참 놀 때니까.
맞아. 그리고 나는 그래서 그만두고 나서도 서울시 썼었거든.
하루 애매한 데 갈 바엔 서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서울 떨어진 게 다행이지.
왜?
공무원 월급으로 서울 못 살아. 거기에 집이 있는 게 아니면. 근데 그 당시에는 그냥 노는 그 서울 라이프가 너무 좋은 거야.
아, 아니야. 그래도 어떻게든 살지 않을까?
그건 그래.
응, 응.
그렇긴 해, 또. 왜냐면 나 호텔 다닐 때도 그렇게 막 많이 받은 게 아니었거든?
근데 요새 정책이 잘 돼 있어가지고 그런 것만 잘 찾아서 하면은 나도 1억 3,200이라 했잖아.
응.
1억 그 청년 대출이고 그래서 지금 월세를 안 내고 그 이자 20만 원씩만 내고 살거든?
아,
나쁘지 않잖아. 그치?
지원해주는 게 2천만 원까지 된다 했잖아.
응.
그거를 그냥 그 서류를 내면은 김제시청에서 바로 거기로 쏴.
주인한테 쏘지?
어. 그래서 그냥 연장하면 똑같이 또 받으면 되고, 이자가 없어.
응.
이자가 없고.
그럼 너 빵원 내고 사?
근데 월세나 뭐 관리비 이런 것만 내지.
월세가 근데 있어? 전세 보증금이, 아, 보증금 지원이고 나는 전세 지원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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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럼 월세 얼만데?
6만 9천 원.
야,
근데 이제 뭐, 아니 나는, 근데 좋은데 6만 9천 원에다가 관리비 이런 거 이것저것 하면은 거의 20만 원
너무 좋은데? 관리비 얼만데? 어? 아, 전기세 이런 거?
도시가스 전시,
그러면 난 내가 그러면 한 3, 40 내겠다.
한 달 고정 지출이 원래 경주 본가에 살면은 그런 게 하나도 안 나갔잖아.
그치.
근데 그런 거를 한 달마다 내가 신경 써서 내야 된다.
야, 나 대학교 때부터 그랬다.
아,
어, 대학교 전주로 와가지고. 혼자 자취했잖아.
아, 맞네.
나 자취 12년 차야. 그때부터 혼자 살.
요리해 먹어?
요리?
응. 요리할 줄 아는 거 있어?
어, 그냥 뭐 배를 채우는 거지. 너 해 먹어?
아, 나 요리를 진짜 못해.
어? 응.
근데 여기 집에 딱 오고 나서 집들이를 뭔가 하면은 요리를 해주고 싶은 거야.
응. 그치. 누구 부르면,
그래서, 응. 그래서 내가 요리를 처음 해봤거든? 진짜 거의 처음 해보다시피 해가지고 유튜브 보면 따라 했는데 맛있는 거야.
응. 뭐 했어?
그 수육도 해보고
수육, 그, 수육 맛이 <laughs> 달라질 수가 있어?
맛있어. 어, 마늘 수육.
아, 음.
뭐 매콤 어묵, 어묵 칼국수.
어묵, 어묵하고 수육은 <laughs> 그냥 나와 있는 거 아니냐고.
<laughs> 그래서, 아, 그냥 나한테는 도전이야.
도전, 도전. 맞아, 맞아.
그리고 한 게 없나? 무슨 뭐 부침개 이런 거. <laughs>
그것도 요리지.
생각보다 한 게 없네.
아니야. 또 그 얼마만큼 삶냐. 이런 거 중요하잖아.
그럼, 뭐 콜라 이렇게 해가지고 콜라 수육
병 주고 약 주고. 응, 응, 응. 근데 6평인데 앉을 수가 있어?
4명까지 들어가.
그러면 잠깐만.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 맞아. 여기 아닌가?
여기 아닌
아, 아니야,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것 같은 거 알아?
<laughs> 그 와중에 그게 궁금하냐고.
이게 어디야? 저거. 야, 저쪽으로 나왔어도 됐을 것 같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야, 이장우? 어? 있어? 아니요, 내려봐. 이장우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없는 것 같아요.
카페도 맛있어.
그래? 여기 이름이
트윈스 테이블.
잠시 후 우회전합니다.
트윈스 테이블인데 촬영한다고 해서 훔쳐보러 왔는데 없네요.
트윈스.
가자. 저희는 전주로 넘어갈 겁니다. 와, 진짜 얼마만이야. 신시다. 똑같다 진짜. 어. 저 이디야, 와, 올리브영 너무 똑같은데? 이제 문을 여시네.
그니까. 이제 슬슬 열고 있는데?
응응응. 찾는 중. 안녕하세요. 여기 왼쪽.